주셨는데요. 오늘 3주년 사회를 보게 된 MC 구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자, 오늘 멋진 음악을 틀어주시는 샤님한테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자, 그리고 오늘 포토에도 몇 분 계시는데 좀 박수로 한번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카스님, 권 작가님, 도영님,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어딘가에서 지금 영상을 엄청나게 찍고 계실 거예요. 정말 박수들 잘 쳐주시는데 잘 쳐주시는 분한테 이따가 백화점 상품권 5만원짜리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좋아요. 누가 그랬어? 여기 뭐 좀 드려. 빠트켓이라도 하나 드려봐봐. 오늘 시작 빈센트님을 한번 모셔서 감사의 말씀 한번 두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를 한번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3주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빈센트입니다. 어쩌다 어른이 되었고, 어쩌다 살사인이 되었고, 어쩌다 바사장이 돼버린 빈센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쿠바에서 열심히 이제 코로나 때 이렇게 어려운 시기 버텨냈고요. 이렇게 3주년 많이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마운 마음으로 모두 한 분 한 분 함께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신발 주머니 200장 준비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한 장이든 두 장이든 마음껏 가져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큰절 한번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큰절 한번 드립니다. 와, 벌써 세 돌이 됐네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저희 구리님 너무 감사합니다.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이따가 경품 뽑을 때 아까 전에 입구에서 뭐 탁구공에다 이름 쓰셨죠? 탁구공에다 이름 쓰셨죠? 그거 경품 뽑아드릴 텐데 먼저 첫 번째로 저희 일단은 홍보하실 동호회부터 좀 나와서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좀 홍보하실 동호회부터 나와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 다음에 베스트 드레서도 또 준비가 되셨으니까는 자, 홍보하실 동호회분들 좀 나와서 홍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천안 미아모루 시샤 불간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4년 만에 파티를 다시 하게 됐습니다. 시간 넉넉합니다. 10월 28일 토요일에 저희 20주년 파티합니다. 그때 많이 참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평택에서 노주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매주 수요일하고 일요일하고 정모하고 있어요. 저희가 잠깐 쉬었다가 다시 정모하고 있는데요. 많이 놀러와 주세요. 반갑습니다.
매주 화요일, 목요일 라틴 프렌즈는 클럽에서 정모를 하고 있습니다. 멋진 가시쌤, 별이쌤 이런 인스트럭터 쌤들과 함께하는 정모 놀러오세요.
아하.
안녕하십니까. 스라덴 지금 시샵 후보 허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지금 빈센트님 여기 파티에 와서 너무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즐겁게 재밌게 놀고 있고요. 예, 저희 스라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스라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연합 좋아요. 연합 좋아요. 사랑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강남 살사에서 전체 총무를 맡고 있는 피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까 평택 살사 뭐 얘기하셨, 저희도 강남 양재권에서 열심히 서울에서 열심히 살사 바티스타 추고 있고요. 오늘 저희 자스민 쌤하고 엘비스 쌤 어디 계세요? 엘비스 쌤. 평택에서 오셨는데. 평택에서 쌤이 강남까지 와서 하고 있으니까요. 같이 와주세요. 예, 하여튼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안 살사 컨셉의 새로 시삽을 맡게 된 불사라고 합니다. 저희는 다름이 아니라 이제 8월 18일 날 이벤트 송으로 제주도에서 유명하신 루이 DJ님을 모시고 정모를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그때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 계시면 놀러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많은 동호회분들이 홍보를 많이 해주셨는데 여러분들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경품이라든가 이제 공연 같은 거 남았는데 아마 포스터에도 아마 보셨을 거예요. Best dresser를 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그냥 좀 자신 있다, 아니면은 나는 춤에 자신 있다 하신 분들 좀 나와서 몇 분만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한 분만 더 보실까요? 한 분만. 자, 네 분 좋아요. 자, 이제 백화점이라든가 마사지, 아마 위층에 4층에 마사지 샵이 있어요. 바로 받으셔도 돼요. 6만원짜리고 가격 써 있어요. 자, 경품 한번 뽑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품. 자, 빨리 할 거예요. 빨리빨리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한번, 자, 아시겠지만 탁구공인 거 아시죠? 자, 제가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미요님? 빨리 나오세요. 자, 주시고 싶은 거 주세요, 빈센트님. 백화점에 마사지든. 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 뽑으세요. 빈센트님 하나 뽑아요.
자, 빨리빨리 얘기할게요. 아랍왕자, 아랍왕자, 빨리 나오세요. 자, 아랍왕자. 자, 그 다음에 뽑으세요. 뽑으세요. 자, 제가 티드님. 백화점이나 마사지권 아무나 가지셔도 돼요. 자, 또 뽑으세요. 계속 뽑으세요. 자, 아직도 16장 남았어요. 피터님, 피터님. 아, 오늘 다 갖고 가네. 진짜 피터님, 이것도 다 갖고 가. 이거 가져가. 자, 어느 분이 뽑혔을지. 강남, 강남, 강남 빨리 와. 강남 빨리 와. 자, 라틴나와 강남이신데 오늘 뭔가, 와. 자, 강남형, 형님, 이거 가져가래요. 네. 자, 션. 아니, 왜 그래? 이거 조작이야? 가져가요, 형님. 자. 아, 이거 조작이다, 이거. 루카스, 이거 무슨, 와, 조작이야. 자. 아, 제가 뽑을게요. 아우, 네, 진짜. 밑에서. 자, 제가 아시는 분이 좀 뽑혔으면 좋겠네요. 미셸님, 미셸. 그래, 이렇게 뽑아야지. 자, 미셸님, 요거 가져가세요. 선물. 자, 뽑으세요. 제가 뽑을게요. 빨리빨리 뽑아드릴게요. 자, 불가리님. 자, 잠깐만, 불가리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시고. 자, 빨리 나오세요. 자, 드시지 마시고. 자, 자미님. 자미님 안 계세요? 하나, 둘, 셋. 자미님 탈락. 자, 벨라님, 벨라님, 공구 가져가세요. 자, 죄송합니다. 공 튕기는 게 아니라, 자, 또 뽑히면 안 되기 때문에. 아, 들꽃님. 와. 자, 들꽃님 이거 가져가세요. 자, 어느 분이 뽑혔을지. 정님. 와, 정님, 어느 분이신가요? 네, 정님, 닭구공 가져가시고요. 자, 몇 개 남았어요? 자, 백화점 상품권 5만원짜리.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다 뜯어보면 나와요. 진짜요. 알마니님. 알마니, 라틴 프렌즈 알마니. 와우.
자, 마지막으로 야, 이름이 멋있다. 불사! 불사! 자, 불사님 요거 가져가시고요. 자, 마지막. 자, 마지막인데 이따가 11시에 또 공고로 붙일 거예요. 경품 또 있으시니까는 이따가 11시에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축하드립니다. 라틴 라운에서 나오셨네요. 라틴 라운 공연팀 초코밍님. 초코밍님. 자, 이제는 바로 공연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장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모든 카메라라든가 핸드폰 다 꺼내주시기 바라겠고, 꽃다발은 이따가 기념 촬영이 있는 다음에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주시 마시고요. 기념 촬영 있으시니까는.